자신감이라는 게 능력치를 처음부터 팍팍 올려주지는 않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일반 시민이에요. 이번 영상은 작업을 설명하는 영상은 아니고요. 일반 시민 오픈 카카오톡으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은 보강토 작업인데요. 이건 뭐 저도 전문가가 아니라서 작업 지시대로 하는 거예요. 제 몽타주도 공개하고 싶지만 요즘에 피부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많이 박살나 있습니다. 뭐 괜찮았던 적도 없지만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예전 영상 보시면 있어요. 그런데 식사 시간은 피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영상 보고 가끔 현장에서 어? 유튜브에서 봤는데 하시면서 신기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가 좀 신기하게 생겼나? 신기할 거 없습니다. 그냥 딱 봐도 일반 시민이고요. 대화를 몇 번 나눠봐도 일반 시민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오픈 카카오톡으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에 대해서 설명보다는 좀 더 현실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물론 제 얘기가 100% 다 맞다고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요. 반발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중립적으로 놓고 얘기할게요. 제일 먼저 자격증은 땄는데 취업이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답답한 마음에 저한테 물어보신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가족들이나 지인 없이는 시작하기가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야 지인이 있어서 비교적 쉽게 접할 수는 있었는데요. 대부분이 자격증만 따놓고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지쳐서 포기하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그걸 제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단 조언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조언을 해주려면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제가 알아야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나이는 몇인지, 결혼은 했는지, 자녀는 있는지, 운전면허증은 있는지, 장비 경험은 있는지 등등. 일단 나이는 어릴수록 좋습니다. 거기에 노가다 경험이 좀 있다면 약간의 도움이 되고요. 하지만 저는 노가다 경력도 없었어요. 나이만 26살 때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렇다고 나이 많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린 현장 기사들한테 욕먹으면서도 배울 수 있는 정도의 마음가짐이라면 충분히 배울 수가 있겠죠. 무엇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나이가 제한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요. 그때라도 배우고자 한다면 저 일반 시민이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두 번째로 물어보는 게 있는데요. 결혼은 했냐는 겁니다. 했으면 자녀는 몇이나 되냐, 이걸 물어봐요. 이게 좀 중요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왕이면 결혼하기 전이고 몇 달 정도 아껴 쓰면서 버틸 수 있는 자금이 있다면 상당히 좋은 조건이에요. 이런 사람들 특징은 부기사 시작해도 다른 사람보다 빨리 배웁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만요. 제 경우를 잠시 말하자면 저는 흙수저 출신이고 아직도 흙수저예요. 그래서 저는 월급을 빨리 받으려고 현장마다 다 따라다니고 최대한 현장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사수가 일하는 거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봤어요. 그랬기 때문에 빨리 기사도 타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결혼하기 전인데 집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뭐 급한 게 없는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누가 해보라고 하니까 그냥 따라다니는 건지 의지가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물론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뻥 안 치고 10명 중 한두 명만 배우게 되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배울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라도 배울 것 같아요. 제가 기사 때 가르친 부기사 한 명이 있었는데요. 잠깐 소개하자면 그 친구는 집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집에서 용돈 타서 다니기는 싫었는지 주중에는 저 따라다니면서 일 배우고요. 주말에는 예식장 같은 데서 알바를 했어요. 그게 2005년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토요일, 일요일 예식장 알바하면서 하루 5, 6만원 받을 때로 기억을 하는데 배우고자 마음먹으면 이렇게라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땐 부기사 월급 한 푼도 없었을 때예요. 지금은 대부분 차주들이 50만원씩은 주잖아요. 그 친구 지금 저보다 잘 나갑니다. 이쯤에서 그 친구한테 한마디 하자면 전화 좀 해라 이 생키야. 살았는지 뒤졌는지 영상 봤으면 댓글이라도 남기던가. <laughs> 자, 그 다음 결혼은 했는데 자녀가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봅니다. 이걸 왜 물어보느냐? 딱 까놓고 얘기해서 대한민국 남자들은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돈이라는 걸 벌어야 하는데 부기사 때는 수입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몇 달 정도 생활비를 집에 못 가져다 주는 게 현실이에요. 맞벌이 하는 가정은 그래도 좀 나은 편인데요. 아니면 집에 재산이 좀 있던가. 그렇지 않으면 힘든 게 현실입니다. 참 이런 거 보면 대한민국 남자들 너무 불쌍합니다. 얼마 전에 제 오픈 카카오톡에서 대화를 주고받다가 커피 한 잔 사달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 동네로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기도 사주고 술도 같이 마셨는데요. 이 친구의 상황은 결혼도 했고 애기도 2명이라고 하는데요. 몇 달 정도 버틸 생활비 정도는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 옆 동네에서 부기사를 구하는데 월급 80만원을 일단 받기로 하고 장비를 타라고 했다 합니다. 근데 뭔가 의심스러워서 안 갔다고는 하는데요. 여기서 제가 해줄 수 있는 조언은 밑져야 본전인데 일단 가서 해보지 그랬냐. 가서 겪어봐야 이 일이 맞는지 아니면 다른 길을 갈지 짧게 일주일 정도 해보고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걸 얘기해줬어요. 그런데 4년 기사를 타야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4년 노예 계약만 아니면 나 같으면 일단 가서 해보겠다고 했어요. 뭐 계약서를 작성하고 어기면 위약금 물어내는 게 아니잖아요. 하다가 진짜 안 맞는다라고 생각이 들면 딴 데 가면 그만이고. 그런데 웬만해서 차주가 개 베이비가 아닌 이상 4년이라는 압박감은 있지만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했어요. 이런 조언만 해줬는데 이틀 후에 다시 카톡이 왔습니다. 그 카톡 내용은 형님, 저 이따가 부기사 면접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열심히 하겠다고 해 라고 해줬더니 며칠 후에 형님, 저 완전 현장 체질인 것 같아요. 인생 박아야겠어요 라고 메시지가 옵니다. 저는 이 친구가 진심으로 잘 됐으면 좋겠어요. 결혼을 한 사람이든 안 한 사람이든 이런 식으로 열정 가지고 한다면 아마 가르치는 사람도 기분 좋아서 하나라도 더 알려줄 것 같아요. 자격증 소지하신 분들 겁먹지 마세요. 차주들이 여러분들 저 패는 것도 아니고 잡아먹는 것도 아닌데 왜 겁부터 먹습니까? 물론 진입장벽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일단 가르쳐준다는 차주들이 있다면 가서 해보세요. 처음엔 짧게 일주일 정도 해보고 모르겠다 싶으시면 한 달도 해보고요. 그래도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 가서 다른 길 찾아보세요. 물론 내 시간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인생을 놓고 볼 때 한두 달이라는 그 시간 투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도 아니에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자신감이라는 게 능력치를 처음부터 팍팍 올려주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면 자격증 소지하신 분들이 능력치 1이라고 한다면 부기사 하시면서 이것저것 보고 듣고 하시다 보면 능력치가 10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장비도 타보고 경험을 하면 할수록 그 능력치는 20도 되고 30도 되겠죠. 그러다가 초보기사 할 때쯤 100만큼 하는 거고요. 이때부터 재미가 붙으면서 B급, A급 기사 정도 되면 능력치가 500, 1000 그만큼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내공을 쌓고 경험치도 쌓고 능력치를 올리게 되면 내 사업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설명란에 보시면 1:1 오픈 카카오톡 주소가 있습니다. 카톡도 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